자, 수업 들어가겠습니다. 책은 408쪽이고요. 계속해서 낱말 뜻풀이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환기. 근데 여기는 또 방바닥 면적이 20분의 1이래. 아까는 5분의 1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네, 그거는 조명 입장에서는 5분의 1이고, 여기는 환기. 환기 입장에서는 20분의 1 이상이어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명인지 환기인지 이걸 좀 구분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환기에는 중력 환기. 요게 이제 우리 집에 유리창이 하나 있으면 유리창 문을 열었을 때 들어오고 나가고, 이게 이제 자연 중력 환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 풍력 환기는요, 우리 집에 유리창이 양쪽에 있어. 그러니까 앞에도 유리창 있고 뒤에도 있어. 그럼 유리창을 양쪽에 열어놓으면 여기서 들어와서 바깥으로 나가는 거. 이걸 우리는 풍력 환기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비해서 보조 환기는 지붕이나 천장을 이용한 자연 환기법인데, 혹시 여러분들 어디 성당? 아니면 박물관 이런 데 가면 굉장히 높은 천장에 구멍이 뻥 뚫리고, 우리가 이제 여기 있어. 왔다 갔다 하면 이렇게 뻥 뚫린 거. 그럼 여기 뭔가 장치를 해놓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구멍이 뻥 뚫려 있는 거예요. 뻥 뚫려 있어서 위에서 이제 환기가 되는 건데, 그럼 비가 오면요. 비가 오면. 근데 비가 오면 여기 바깥에서 이렇게 나가잖아요. 나가는 게 워낙 강하기 때문에 비가 이렇게 옆으로 새 나간대요. 네. 그래서 우리 보조 환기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이거는 일반 집은 할 수가 없는 거고 박물관이나 이런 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긴 해요. 그 다음에 소요 환기량은 필요한 공기 용적을 실내 체적으로 나누는. 근데 이거 솔직히 우리 학교에서 했다. 학교에서 혹시 환기 횟수 계산하는 거 혹시 제가 했는데 기억나세요? 그거 있었었잖아요. 학생이 뭐 30명이다. 학생 수가 30명이고, 그 다음에 교실의 면적이 뭐 180 세제곱미터 일 때, 세제곱미터일 때, 이때 환기 횟수는 요거 했는데 기억나세요? 그래서 우리는 뭐만 머릿속에 기억하시면 되냐면 21.6만 기억하자. 그렇죠? 그럼 21.6 곱하기 30명. 그렇죠? 요게 뭐 있었었냐면 여기 보시면 필요한 공기 용적이에요. 이게 필요한 공기 용적. 이거를 뭘로 나눴어? 180으로 나눈 거죠. 그렇죠? 그럼 이게 180 실내 체적이죠. 요거 한 거예요. 그래서 요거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똑같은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인공환기에서는 공기조정법, 에어 컨디셔닝 아실 것 같아서 넘어갈 거고, 배기식과 송기식이 있는데, 혹시 여러분들 음식점에 가시면 이렇게 음식점 위에 창에 조그만 환풍기가 있는데, 환풍기가 어떤 거는 뒷모습이 있고 어떤 건 앞모습이 있을 거예요. 혹시 보이시나요? 그러니까 환풍기가 있는데 이렇게 냉장 이렇게 있으면 이게 앞모습이야. 또 옆에 있는 또 뒷모습이 보여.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이 환풍기는 뒤에 공기가 앞으로 온다고 생각하시면 돼. 그럼 얘가 나한테 있으면 뒤에 공기가 나한테 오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얘가 뒤로 가 있다면 내 공기가 바깥으로 나가는 거지. 그렇죠? 그럼 음식점은 요게 두 개가 반반씩 있습니다. 그래서 외부에 있는 공기가 들어오는 거 송기식이라고 합니다. 근데 뒷공무니가 있어? 그럼 이 안에 있는 그 식당 안에 있는 공기가 바깥으로 나가는 건 이거 배기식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기식, 얘는 이제 안에 있는 공기가 바깥으로 나가는 거야. 근데 송기식은 신선한 외부 공기가 우리 방 안으로 들어오는 거죠. 이건 이제 송기식. 그래서 요 두 개를 같이 쓰는 거를 평형식 환기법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식당에 가면 요 두 개 같이 있어. 평형식입니다. 대부분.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가로 5번에 일반적으로 인공환기법에서 고려해야 할 사항. 그래서 1, 2, 3, 4, 5번 그냥 보시면 되고요. 6번을 보시면 작업장에서 10도 이하 시 근로자가 1m/s 이상의 기류에 접촉해서는 안 되는데 10도 이하인데 기류가 1m 이상이잖아요. 되게 춥다고 느낀대요. 춥다고 느껴서 몸이 움츠러들게 된다는 거죠. 아주 요거 기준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난방과 냉방을 좀 보시면 실내 온도가 10도 이하면 난방이 필요해요. 26도 이상이면 냉방이 필요해요. 결국 난방이든 냉방이든 필요 없는 실내 온도는 몇 도에서 몇 도? 10도에서 26도예요. 외워두시면 돼. 10도에서 26도면 난방도